들어오신다. 커넥, 커넥.
커넥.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사실 저희가 둘이서 아는 적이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그 약간 케미 그것도 없어요.
맞아요.
이름도 없어요.
네.
오늘 정해봅시다.
맞아요. 그래서 추천해주세요. 엔진 여러분들도 물어보고 저희도 뭐 <laughs> 안 들리는구나.
안 들리나? 아, 너무 작게 말했나?
하나도 못 들으셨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했던 말 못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사실 저희가 두 명이서 이렇게 이름이 없잖아요. 이게 한 번도 vlive 한 적도 없고. 그래서 같이 한번 정해주세요. 사실 저희가 좀 친해요. 이거 어때요? 갑자기 생각났어, 진짜.
뭔데?
항상 라면을 같이 먹으니까
라면즈.
라면즈. <laughs>
<laughs> 와, 대박.
오, 안녕하세요.
라면즈.
이제부터 저희는 라면즈예요.
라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좋은데요?
<laughs> 라면즈 괜찮네, 라면즈.
아. <laughs>
<laughs>
그리고 저 은근히 공통점이 많아요. 제가 이제 <laughs> 입병 걸렸었는데 형이 이제 <laughs> 요즘에 입병이 걸려가지고 <laughs> 입병즈.
좀 아파요. 여기 좀 안질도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진짜 아파요. <laughs> 이게 좀 웃으면 그런데 제가 형을 한 3번 정도 이제 아실 분들 다 아실 그 알보땡 약을 발라줬어요.
알보땡. 죽을 뻔했어요. <laughs> 진짜.
<laughs> 와, 그거 진짜 아파요.
근데 또 움직이면 안 되잖아.
그거.
그래가지고 아!
근데 너무 웃겨서 솔직히 미안한데 <laughs> 너무
<laughs> 웃기긴 했어. 웃기긴 했어.
<laughs> 진짜 소리를 엄청 질러. 그리고 이제 또 희승 형도 형이 있어요. 저도 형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몇 살 차이예요? 한 살 차이? 두 살 차이죠?
2살.
오, 저도 두 살 차이예요.
우와.
오, 뭐야?
잠깐만.
오, 오, 형 10월 15일.
너 생일 11월 15일이지?
오!
<laughs> 대박.
<laughs> 오!
와우.
와우.
야, this is bro.
와우. This is 라면즈.
This is 라면즈.
<laughs>
라면으로 다져진 우정.
형이 가장 좋아하는 라면은 하나, 둘, 셋, 짜파땡구.
<laughs> 너구 <laughs> 짜파땡구는 뭐야?
<laughs>
나 아까 그거 봤는데. 후디 vs sweatshirt?
스웨셔츠. 후디.
그러니까 후디랑 sweatshirt.
아, 스웨셔츠. 스웨셔츠가 약간 이런 건가요? 체크 셔츠. 아닌가?
Sweatshirt가 뭐지? 약간 젖은 <laughs> 티인가?
땀 묻은 티.
땀 묻은 티?
아니겠죠? 아니에요. 그거는 스웨셔츠는 약간 바람막이에 되는 거 아니에요?
바람만.
아닌가? windbreaker예요, 그건.
<laughs> 뭐지? 뭐지?
<laughs> 오케이.
알았는데?
뭐지, 이 모순적인 느낌은? 저 오빠 똑똑한데 멍청해.
하나.
아, 그거다. 스웨트셔츠는 후디에 달려있는데 이게 지퍼가 있는. 이거.
아, 그러니까 후디랑 똑같이 생겼는데 지퍼만 있는 거.
네, 지퍼가 있는.
지퍼 있고 없고 차이구나.
맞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하고.
오케이. 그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후디.
후디. 야.
Wow. This is 라면즈. <laughs>
<laughs> 라면으로 다져진 우정. <laughs> 라면 떡볶이. 에이, 라면.
하나, 둘, 셋. 라면.
라면즈인데요, 지금.
라면즈. This is 라면.
라면즈.
<laughs>
<laughs> 달콤 짭짤. 이건 좀. 하나, 둘, 셋.
짭짤. 네.
달콤 짤.
아, 근데 뭐 이렇게 틀린데도 이렇게 라면으로 이렇게 모이는 뭐 그런 게 있고.
아, 근데 저희가 자주 먹는 짜파땡이 있잖아요.
네.
그건 달콤하면서 짭짤해.
그쵸? 달콤 짭짤.
이걸 분류할 이유가 없어.
단짤. 네.
멋있다, 귀엽다. 하나, 둘, 셋.
멋있다.
멋있다.
This is 멋있어.
This is swag.
아니, 저희가 좀 swag가 있긴 해요.
예, 좀 멋이 있죠, 저희.
<laughs> 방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좀 막 간다.
아, 오늘 좀 네.
<laughs> 아니야, 우리 머리 있는데.
이게 swag예요.
나 멋있어. 약간 이런.
형도 멋있고 저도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좀?
아니, 말 표현할 수가 없지.
형도 진짜 멋있어요, 근데. 아, 진짜 멋있네요. <laughs> 사실 저희가 그리고 목폴라도 같이 입었어요. 의도치 않게.
맞아요.
진짜 의도치 않게. This is 라면. <laughs>
<laughs> 라면즈.
아, 그럼 마지막으로 캐치 타임 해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저 옷 좀 입겠습니다.
라면즈의 special 캐치 타임. 라면즈 뭐가 있지?
라면즈. 이거 할래? 이거? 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요.
오케이.
아, 맛있다.
이 조합 최고.
아.
감사합니다.
오! 진짜요?
라면즈.
다음에 다른 조합 가서도 그 이 조합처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